안녕하세요. 파파야 테이블에서 동료들과 함께 도란도란 듀랑고를 즐기는 야브네 부족의 선장 해적왕입니다. 와, 개인 사유섬이 나오고 꾸미는데 한창입니다. 우리 선원 여러분들은 어떻게 잘 꾸미고 계신지요? 저는 저번 주에 세컨드 웨이브가 시작된 후에 바로 사유지를 꾸미고 부족원들과 놀고 있었는데요. 부족원들이 다 가고 나니까 왠지 다시 꾸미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유지를 옮겨야겠다는 생각에 모든 짐을 다시 쌌습니다. <laughs> 사우전드 써니호 안에다가 많은 짐들을 넣어놓고요. 터를 다시 잡기로 했어요. 저는 해적왕이니까 어디가 좋을까 고민해보다가 아, 항구 쪽이 좋겠다. 항구 쪽에서 바다의 그 냄새를 맡으며 바다의 소리를 들으며 사유섬을 꾸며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터를 확실히 보려고 왔습니다. 사유섬은 24시간마다 초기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오려고 하루를 기다렸습니다. 조로야, 우리 여기다가 새롭게 터를 잡아보자. 원래는 기존에 잡았던 그 느낌 그대로 여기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요. 항구가 있다 보니까 고민을 계속했습니다. 사유지 선포를 할까 말까? <laughs> 왜냐면 한 번 하면은 24시간 동안 취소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조로하고 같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 항구 주변을 어떻게 꾸밀지, 땅을 어떻게 잡을지 구상을 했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 어느새 낮이 되었네요. <laughs> 이제 빨리 터를 잡고 제 짐을 풀어놔야겠습니다. 이게 사유섬의 짐을 풀 때 내구 무한이 되잖아요. 근데 가방에 넣는 그 순간에는 다시 내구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행여나 내구도가 닳아서 땅에 놓지 못하거나 혹은 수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 <laughs> 왜냐하면 저한테 오래된 아이템이 많았거든요. 신중하게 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인 사유섬이 생기다 보니까 파파야 테이블에서는 자주 있지 못했어요. 그래서 파파야 주민 여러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못 나눈 게 참 아쉽더라고요. 네, 이제 이렇게 사유섬을 하나하나 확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괜히 이사 가려고 했나? 그냥 거기 있을 걸 그랬나? <laughs> 하지만 해적왕은 바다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다로 와서 우선 콤피 수영장을 도와봤습니다. 콤피 수영장이 바다를 향하면 어떨까 싶어서 들어가 보기도 하고요. 와, 근데 확실히 이 바다 소리를 들으니까 기분이 훨씬 좋네요. 왠지 아쿠아맨이 된 기분이에요.
워프러쉬 시즌1에서 받은 나무 판재 집을 한번 내려놓아 봤습니다. 이번에 세컨드 웨이브 업데이트가 되면서 건축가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그 나무 모양 판재의 그 지붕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워프러쉬 지붕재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 워프러쉬 지붕재가 조금 더 광택이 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 주에 나는 건축왕이 될 거야 라는 코너를 통해서 선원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겠습니다. 아, 사유섬 꾸미는 게 너무 어려워요. <laughs> 아까 내려놨던 열대타르보 집을요, 다시 포장했습니다. <laughs> 처음부터 다시 사유섬 꾸미기! <laughs> 잠시 유니콘에 앉아서 피로를 회복하고요. 다시 집을 지으려고 합니다. 사우전드 써니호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게 저희 집 호랑이 같네요. 부족기를 내려놓고요. 알로사우루스 4곱하기4 집을 내려놓았습니다. 벽지와 바닥재가 하얗죠? <laughs> 조금씩 적응해 가고 있습니다. 와우! 사유섬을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저번에 했던 사유섬하고 비슷하게 꾸며봤는데요. 저는 식물은 바나나 나무를 심을 거예요. 왠지 바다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라승님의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할로윈 가죽이 거의 썩어 없어진다고 목재 침대를 다 만들어가지고 부족원들에게 나눠주자고 하더군요. 그래서 열심히 목재 침대를 만들었습니다. 목재 침대도 건설이기 때문에요. 제가 지금까지 이런 옷은 없었다. 이것은 나무인가 거적대기인가. <laughs> 최강의 건설복을 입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정말 좋습니다. 이 건설복이요. 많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가 앞으로 나는 건설왕이 될 거야 라는 코너를 통해서 이 옷을 자주 선보일 거예요. <laughs> 개인 사유섬이 생기면서 그쪽에 가구를 갖다 두면 내공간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도시섬에서의 가구들을 많이 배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소중한 가구는 거의 다 개인 사유섬으로 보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야분의 마을을 어떻게 꾸밀까 고민하다가 초창기에 파파야 테이블에 왔을 때 꾸몄던 모습을 복원해 보기로 했어요. 라승님의 제안이었는데요. 그래서 옛날 맵스를 보면서 지금 하나하나 복원해 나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땅도 많이 줄였고요. 건물들도 많이 없앴어요. <laughs> 지금 선원 여러분들 저희 야분의 마을 오시면 약간 썰렁한 느낌 드실 것 같아요. 이번에 건설왕이 되려고 건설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사우전드 써니호가 레벨 60이 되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레벨업을 시켰는데요. 가방 용량 증폭을 위해서 한번 룰렛을 돌려볼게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공간을 늘릴 수 있는 돋움사료를 엄청 먹였는데 부디 나오길. 나와라.
어? 선원 여러분, 생산 능력 증폭이라는 속성이 하나 생겼네요. 희귀 속성이. 이번에 세컨드 웨이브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롭게 생긴 속성인데요. 이것에 대해서 부족장이신 라승님이 붉은 코를 직접 키우면서 알아보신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 생산 능력 증폭 사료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 선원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면서 짐 늘리기 비가 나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만족할게요. <laughs> 짐 늘리기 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면은 가방이 거의 600칸 넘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 정도면 되겠죠? <laughs> 동물을 눌러보면요, 거기에 등급 초기화라는 버튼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쓰는 건지 몰랐는데 이번 업데이트가 되면서 보상품으로 등급 초기화권이 나왔더라고요. 이번에 우리가 이벤트 출석을 계속 하다 보면 마지막쯤에 그 초기화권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우리 조로가 그동안 고생을 해서 약간 늙었습니다. <laughs> 동물 영약 15일짜리 두 개가 거의 깨져가요. 그래서 이렇게 먹이를 줬습니다. 조로야, 조금 더 살아나렴. 지금 보시면 29일 23시간으로 수명이 늘어났습니다. 저는 동물 영약이 거의 깨져가기 때문에 몇 시간 남겨둔 상태에서 영약을 먹였는데요. 동물이 완전히 노화된 후에 먹이시면 더욱더 효과적이겠죠? 60일짜리 영약을 먹여도 조로는 60일까지 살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그의 수명은 30일이기 때문이죠. <laughs> 포획한 동물은 30일이죠. 우리 사우전드 써니호에게도 영약을 먹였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요, 동물의 그런 디테일한 움직임이 많아졌어요. 라승님이 가스토르니스를 훈련시키는데 가스토르니스가 막 달리네요. <laughs> 훈련시키니까 러닝머신 달리듯이 이렇게 달리나 봐요. 선원 여러분들도 이번에 한번 훈련시켜보세요. 축사에서요. 축사에서 생산을 시켜도 똑같은 모션이 나온다고 하네요. 저는 지금 호수 카페를 통해서 야분의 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영장이 없어졌어요. 무언가 많이 조촐해 보이죠? 예전에 야분의 마을의 모습으로 지금 복원 중에 있습니다. 호수 카페는 오랜 동료들이 계속 돌아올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바꾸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지금 저는 동료의 사유지로 왔습니다. 동료가 개인 사유섬에 집을 지어달라고 해서요. 제가 단숨에 달려와서 집을 지었습니다. 벌써 이 동료와 함께한 지 1년이 다 돼가네요. 정말 오랜 동료입니다. 개인 사유섬에서 잘 적응하시길 파이팅! 저의 개인 사유섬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래시가드 옷을 입어봤어요. <laughs> 짐을 정리하다 보니까 외형 장비가 그대로 있더라고요. 아, 이제 저만의 휴식입니다. 아, 좋아라.
선원 여러분, 그럼 이제부터 제가 사유섬 어떻게 꾸몄는지 한번 랜선집들이 가볍게 해봐도 괜찮을까요? 우선은요, 여기 가죽 빈백을 두고요. 아이고, 또 제 눈, <laughs> 윽, 내 눈. <laughs> 이번에 선원 여러분들이 <laughs> 이 공간을 생각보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발랄한 공간. 이게 바닥과 벽이 하얀색에다가 발랄한 공간이 적용되니까 저렇게 더 눈부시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꿀지 말지 고민 중입니다. <laughs> 여기에 포도나무를 심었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저희 옷장입니다. 드레스룸이에요. 이곳에 제가 지금까지 입었던 옷들을 전시해 놨는데요. 구형옷 전시관 한번 시간 되시면 와서 봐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입었던 옷들이에요. 라승님이 만들어준 옷들입니다. 개인용 상자는요, 그 거래 불가인 아이템들을 넣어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외형 장비 옷들과 여러 가지 아이템을 넣어놨습니다. 아카이브 지기님이 보내주신 만년필도 잘 있죠? 해변에는 조개끼를 깔았어요. 그리고 워프러시 시즌1에서 받은 깃발들을 하나하나 부족기와 함께 배치를 해봤습니다. 소형 깃발이 보이네요. 그리고 자동차도 있습니다. 바닷물은 짜서 먹을 수가 없어요. 대신에 여기 위에 보면요, 시냇물과 바닷물의 경계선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올라오면 이 물은 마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사유지를 옮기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평야에다가 사유섬을 선포하니까 제 캐릭터가 목이 마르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제가 공사를 너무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바닷가이기도 하면서 이렇게 시냇물을 마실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물론 항구도 있어서 좋았고요. 차에서 잠깐 쉬도록 할게요. 우리 흰수염 아저씨는 어떻게 잘 꾸미고 계신가? <laughs> 이번 주에는요, 흰수염 프로젝트 사유섬 꾸미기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흰수염 아저씨가 사유섬을 어떻게 꾸밀지 참 궁금해지네요. 우리 한번 기대해봐요. 이곳은 부엌입니다. 라승님이 만들어준 음식을 보관하는 곳이에요. 우리 선원 여러분들이 음식을 정말 많이 갖다 주셔서 제가 정말 풍족하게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열대타르보 집이에요. 여기에 워프러시 시즌1에 받은 포스터 3장을 다 걸어놨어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라승님이 받은 보난자 포스터도 갖고 온 거였네요. <laughs> 위에 있던 거. <laughs> 총 4장이 생겼네요. <laughs> 잘 간직하겠습니다, 라승님. 아, 내 눈! <laughs> 발랄한 공간이었습니다. 아, 다시 쉬어볼까요? 정말 피곤했습니다. 사유섬 공사는 너무 어려워요. <laughs> 여러분, 짠! <laughs> 집이 바뀌었죠? 알로사우루스 4x4 집을 고민하다가 너무 눈도 아프고 그리고 열대섬에 맞는 분위기를 내고 싶어서 저렇게 나뭇잎으로 지붕을 했습니다. 그리고 벽은 마호가니 나무로 만든 모양나무 판재를 선택해봤어요. 왠지 나무 같지 않아요? <laughs> 아주 귀엽습니다. 눈이 너무 아파서요. 팔콤피방을 저렇게 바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건축왕이 될 거야 라는 코너를 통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할게요. 주간 해적왕 1월 5번째 시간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에는요, 나는 건축왕이 될 거야 라는 코너와 그리고 흰수염 아저씨의 사유섬 꾸미기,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 새로 나온 생산 능력 증폭 속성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아, 선원 여러분, 금요일 9시 여전히 해적왕의 도란도란 데이트는 계속됩니다. 9시 생방송 놓치지 말아주세요. 아, 그리고 선원 여러분들 감사한 게 있어요. 라승님과 일상을 올리는 브이로그 있잖아요. 생각보다 선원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에도 브이로그를 올릴 거예요. 선원 여러분들 또 시청해 주세요. 늘 고마워요. 주간 해적왕이라는 코너를 통해서 선원 여러분들과 한 주간의 계획을 나누는 것 참 너무 좋습니다. 이번 주에도 선원 여러분들과의 약속 꼭 지킬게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원 여러분, 한 주간 모쪼록 건강하시고요. 이상 파파야 테이블에서 동료들과 함께 도란도란 듀랑고를 즐기는 야분의 부족의 선장 해적왕이었습니다. 선원 여러분, 안녕.